안녕하세요. 하트반짝 마미입니다. 오늘 오 일차죠? 오 일차 또 내 아티스트리 클렌징, 어, 체험을, 음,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 쫄랑이들이 막 또 쫄랑쫄랑 쫓아왔어요.
아, 린이에요, 린이.
제가 상당히 불편한 마음이지만 저의 상황이 또 어쩔 수 없어서 이런 상황을 또 그냥 감안을 하고 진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엄마도 그랬어.
네, 먼저 자, 아티스트리 스튜디오 디톡시파잉 파잉 클렌징 밤이었죠. 자, 옆에서 참견이 많은 우리 아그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 일을 써서 이렇게 많이 패여 있어요. 자, 이 난관을 뚫고 해야 하는 이 육아맘들의 상황, 육아맘들의 상황을 또 아시는, 이거는 이해하는 사람만 이해를 하죠. 설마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은 알 수 없는 경험이에요. 이런 경험들은. 음, 이 세상 모든 경험들이 그렇지만 특히 결혼 생활이나, 어, 육아가 또 특히 정말 경험해보지 못하면, 어, 전혀 그 느낌을 알 수 없는 그런 삶이죠. 네, 클렌징 밤으로 이렇게 얼굴을,
향기 좋은걸요? <laughs> 향기 좋은걸요?
어, 네, 맞아요. 향기가 허브 향이 나요. 허브 향이 솔솔 납니다.
처음 맡아, 처음 맡아보는데?
잠시 멈추고 세안을 할게요. 네, 세안을 마쳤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제가 이렇게 방해를 받을 것 같아서 얘기 안 하고 몰래 얼른 찍고 얼른 올렸는데 지금 한 사 일, 오 일 차가 되니까 이제 아이들한테 들켰어요.
원래?
제가 찍는, 찍어서 올리는 걸, 찍는 거를 아이들이 알게 돼가지고 이제, 이제 찍는다 싶으면 막 와가지고 이렇게 난리를 치는 거죠.
일 일차부터 들켰어요. 일 일차 안에. 네. 아,
자, 두 번째, 아이고, 엔자임 파우더.
향기가 얼마나 좋을지 한번.
좋은 걸!
나도, 나도, 나도.
음, 음.
그레이, 그레이.
향이 진짜 좋아요. 진짜 향긋한 상큼한 향이.
어, 살짝 초록색인데? 응? 나도, 나도.
요거는 노란 가루이고,
노란 그릇? 어디, 어디, 어디. 오! 오!
옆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참견을 하고 싶은 두 명이에요.
린이죠? 그 무섭지랑 설마 이거 하면 안 돼.
엄마의 삶은 이렇습니다. <laughs> 결혼 안 하신 분들은 네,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네, 이런 스펙타클하고 재밌는 삶을 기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엄마, 엄마. 아, 엄마 손 좀 봐. 엄마 손 좀 봐봐. 너 엄마 손 봤어? 어! 어! 묻혔다. 닦아, 닦아. 자, 하나, 둘, 셋, 없어집니다. 닦아, 닦아.
자, 잠시 끄고 세안을 하겠습니다.
아, 거기 앉아줬네. 미안해, 거기 앉아. 아, 아파.
세안을 했습니다.
저도 세수했어요. 저도 세수했어요. 아야야야. <laughs>
아, 제가 좀, 네, 애들이 있어서 좀 정신이 없어요. 없는데 이 체험을 다 하면 변화되는 거를 한번 좀 찍어보고 싶고, 약속한 거를 좀 한번 지켜보고 싶은 마음에 네, 일단 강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세안은 다 끝났고 부스팅 인퓨전이었죠?
향기, 향기 맡아보겠습니다.
네, 향기를, 이거는 그냥 일반 화장품 향이에요.
향기 맡아보겠습니다. 좀 이상한데 술 냄새 나요. 좀 이상한데 술 냄새 나요.
술 냄새는 아니고 이게 이제 아이들 입장에서는 좀 어른 화장품 향? 근데 뭐 저희, 저희 아이들은 어른 화장품을 제가 바르는 걸 거의 못 봤어서 그 향을 많이 못 맡아봤을 거예요.
발라, 발라.
근데 이제 아까 그 밤이나,
냄새 진짜 좋아. 색깔은 절대 밤이 아닌데 이름은 왜 밤일지 몰라요?
밤이나 아까 파우더는 네, 자연향이 나거든요.
아, 그지다. 좋은 막대기 냄새.
이거는 그냥 네, 화장품 향이 나요.
좋은 막대기 냄새. 미션이 안 돼.
엄마. 엄마.
네, 오늘 제가 확연히 말수가 많이 줄었죠. 옆에서 말하는 애들이 많아서. 네, 이렇게 오 일차, 어, 세 가지 제품 또 체험을 해봤습니다. 아, 어, 근데 좀, 음, 아무튼 저만의 느낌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오 일차든 오늘 조금 느낌이 뭔가 다른 느낌이,
느낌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꼬지 꼬지.
딴 때보다 약간 느낌이, 그 수분, <laughs> 수분이, 어, 이제
오, 탱탱한데요? 느낌 한번 만져봅시다. 오, 탱탱한데요?
채워져서, 네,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오늘은 좀 뭔가 이렇게 약간 쫀쫀한 느낌? 오 일이 쌓, 오 일 동안 쌓여서 그런지 약간 그런 느낌이 듭니다.
탱탱한 좋아요. 아니,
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나가자.